자, 한 방, 두 방, 안 맞았어. 어디서 이렇게 나와? 자, 한 마리? 너 혼자 있니? 아니야, 한 마리 더 있어. 두 마리나? 두 마리? 아니, 뭐야. <laughs> 아, 집이 많네? 사람이 엄청 많았잖아. 잠깐만. 야! 어? 어서오세요. 아니, 아니, 미션. <laughs> 소리 똑같, 아! 아니. <laughs> 소리 왜 똑같냐고. <laughs> 고개 돌린 사이. <laughs> 아, 뭐야. <laughs> 한 번에 너무 많이 왔어. 저기 가서 또 죽었다고? 아니, 딱 그것만, 토템만 딱 들고 왔으면 야글루스 잡았단 말이야. UI 끄고 야글루스 try 하라고? 아, 진짜. 아, 뭐냐고. 어제 얘기했던 거 그대로 해놨어. 자, 됐습니다. 회복됐고 피 채우고 다시 가면 돼. 준비는 다 됐어. 오케이. 가서 내 장비랑 챙기고 토템만 챙겨오면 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갑니다. 모기만? 모기만 안 만나면 돼. 아까 가는 동안 아무도 안 만났거든? 아! 오지 마. 아, 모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갔어, 갔어. 그 친구 바쁜 일이 있어서 갔대요. 아, 아니, 안 갔어. <laughs> 가!
어어, 아니야, 아니야. 한 대, 한 대. 달려갈 수 있을까? 스태미나, 아, 에이크시로 쓰고 갈걸. 한번 피했어? 에이. <laughs> 잘 피해서 가고 있어. 한번 더 피해. 가자. <laughs> 록스 왜 있어 여기? 록스 왜 있냐고! 아, 모기 와. 모기 와. <laughs> 맞았죠. 아, 모기 소리 잘 들어야 되는데 잠깐만. 에이. <laughs> 물어는 뭔데? <laughs> 너무하네. 물어라고? 그거 너무하시네. 제가 집을 털기는 좀 했어도요. 팔 들어봐. 모기 어딨어? 모기 어딨어? 모기 없지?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살아남았도다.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 살았어. 토템 하나 챙겼잖아. 이대로만 가면 돼. 아니야, 아니야. 시간이 있으니까 가자. 갑니다. <laughs> 불만 켜면 사라졌다고? 그쵸? 불 켜면 불은 무섭잖아. 불에 타 죽으면 좀 고통스럽잖아. 그거 싫다는 이거지. 싫단 소리야.
자, 이 친구들 한 번씩만 더 때려주면 돼. 죽고. 너도. 일로 와봐. 너네 아까 웃던 녀석들이지? 어디서 감히 사람 지나가는데 웃어? 아, UI 끄고서는 움직이는 것도 확인해야 되는데 잠깐만. UI 끄고 가보자. 방향 봐야 돼. 원거리만 조금 조준 잘하면 되지 않을까? 지금 불마법의 직선이거든? 직선으로 나가니까 요것만, 아, 안 되는데? 야글루스 불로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불 대 불은 좀 그런데? 하려면은 얼음 같은 거? 얼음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근데 UI 껐으니까 야글루스 피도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네? 아, 그게 변수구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땅마법? 땅마법 쓰려면 네크로맨서. 그거가 조금 땅마법 비슷하고 그 외에는 없는데? 이거랑 불마법하고 얼음이랑 보호. 이거랑 내가 지금 안 가지고 있지만 네크로맨서. 어제 보여줬던 거 해골 친구 나오는 거. 아, 몇 번에 무슨 무기 있는지 기억 안 났으면 좋겠다고? 아니야, 그 정도로 바보는 아니야. 그 정도까진 아니라고. 활로 모기 잡아볼까? 저기? 모기 한 마리는 잡았어. 너무 근처로 와서 이거는 이렇게 잡아서는 의미가 없는데? 한 마리 더 있죠, 저기. 모기 한 마리 더? 높다. 어? 아, 비슷했는데. 아, 스태미나. <laughs> 아, 스태미나는 보여줘라. 안 보인다.
어? 아이, 얼음으로 잡아. 아이, 불이네. <laughs> 아, 잠깐만. 아, 모기 왔잖아, 너 때문에. 아, 모기 멀리서 잡으려고 했단 말이야. 아이, 풀링 녀석 때문에 망했어. 잡을라 했는데. 자, 토템 여기다 넣어놓고 필요 없는 거 다 빼. 얘랑 얘랑 얘는 여기 놔둬도 될 것 같고, 돌도 필요 없고, 불저항. 이거는 상급 회복 조구. 스태미나랑 벌꿀주 2개 중첩 되나요? 중첩 안 되지? 7번 잠깐만. 망치 빼고 8번에다가 어서오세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 1번 활 빼. 활 놔두고 보호 불마법을 1, 얼음을 2, 보호 3. 활 혹시 모르니까 4로 놔두자. 이렇게 놔두고 불저항은 8번 맨 끝에. 아, 스태미너 포션끼리 중첩 안 돼요? 오케이. <laughs> 아니야, 원래 저 소리가 저거 딱 알람 소리가 팔로우 할 때 그 소리거든. 근데 소리가 같아서 헷갈렸어요. 어, 파란색. 파란색 버섯. 잠깐만. 아이고. 오. 근데 노란색 버섯만큼 완전 밝게 빛나진 않네? 반짝반짝한. 내 빛나는 거는 내 지팡이가 더 반짝반짝 빛나는데? 지팡이 빼봐. 아니야, 빛나긴 빛난다. 근데 노란색만큼 많이는 아니야. 자, 넣어놓고. 여기 잡템인가? 잠깐만. 여기 있다. 자, 음식. 음식 에이터 2개 먹어야 되고, 체력? 스태미나보다는 체력이 낫겠지?
됐어. 요거 회복주는 좀 이쪽에 놔두고. 뭐야, 여기다가도 버프주를 조금 여기다가 놔뒀네? 계란 아무도 안 가져갔어? 다 키우고 싶은 사람이 아무도 없나봐. 자, 수리 한번. 이거 버프는 좀 확인하고 갑시다. 버프만. 휴식 버프만 좀 받고. 버프만 좀 받는 거 확인 좀 하고. 자, 우리 지금 몇 분이야? 42분. 1번. 41분 남았어요. 아직 보스 잡기 전까지만 UI 냅두면 되잖아. 자. 아우, 또 비가 오네, 마침. 좋아요, 좋아요. 자, 여기서 지금 6번. 아니, 아니야, 잠깐만. 잘못 눌렀어. 자, 6번. 갑니다. 6번이요. 왜 안 눌리지? 부르는 것까지는 UI 키고 해야 되겠다. 6번이요, 6번. 간다. 8번. 좋아요, 가요.
에이터 2개 먹었어야 됐는데 하나밖에 안 먹어서요. 와, 뛰어다녀야 되겠는데? <laughs> 브레스 조심. 돌고 여기 에이터 너무 적다. 브레스 쏜다고? 이쪽 잠깐만. 손? 왼손, 왼손. 돌 잘 피해서. 헤이! 어디로 떨어지죠? 떨어지는 거 확인. 오케이. 근거리 피하고. 어디로 떨어져? 오케이. 불만 조심하면 돼. 브레스? 브레스. 다시 돌아. 어느 손? 왼손, 왼손. 떨어지는 거 확인. 혼자 잡으면 이 정도는 해야지. 제 덩치를 봐. 활도 아니고 지팡이로 잡는 거는 위치 잡기 쉽죠. 괜찮지.
<laughs> 돌고 돌아. 불 확인. 브레스 쏘니? 오케이. 반대편. 이 돌을 다 까졌어. 돌 필요한 사람. 이 돌 부셔줄 것 같아. 친절하게 이 친구가 이 돌 부시면 그냥 일반 돌인가? 돌 많이 필요한 사람? 돌 좀 챙겨가게. <laughs> 활이라고 했어야 된다고? 피가 얼만큼이나 줄었는지는 나도 모르겠네. 자, 숨고 피했고 짜잔. 불마법의 불마법은 모르지. 얼마나 데미지 받는지 UI가 없어서 지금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오! 너무 뚫렸나 본데? 어이? 이제 맞겠다, 잘못하면. 이거지. <laughs> 오케이. 잘 피했고요. 이제 브레스 쏘면 이제 피해야 돼. 어우! 한 번 맞았어, 한 번. 혹시 모르니까 불정 한 번 더 먹어. 여기, 여기. 무슨 손? 브레스. 조심. <laughs> 공간 만들어줬어. 브레스니? 여기 있으면 되겠지.
브레스 조심. 피가 얼마나 남았을까? 궁금한데? 내구도 확인. 내구도 별로 안 달았어. 좋아. 너 잡을 때까지 되겠다. 아아아아, 아어? 두 개나 맞았어? 이제 이 바위 안 될 것 같아. 건너가자. <laughs> 다른 바위. 일로와. 전장 바뀌었어. 활 안 맞는 거 봐. <laughs> 활. 일로와, 일로와. 나 여기 있어. 안 맞는 거 봐. 이거 활로 하면 망했는데 다행히도 조건이 없어서. <laughs> 됐어, 됐어. 불 조심. 오케이. 막아줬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아직 안 죽었어? 브레스. 음식 벌써 다 돼가나? 아닌데? 아직, 아직. 여기, 여기. 나 여기 있어. 정신 못 차려. 나 여기 있어. 어이? <laughs> 피하기 쉬운데? 불마법 대 얼음마법. 누가 이길 것 같아? 쟤가 죽느냐 내가 죽느냐. 요아이 없이. 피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가 없어. 활 아니어서 다행이야. 활이었으면 <laughs> 몇 번이나 죽었을까? 글쎄. 풀링 왔어. 풀링 조심.
야, 많이 왔어. 잠깐만. 너네 뭔데 지금? 신성한 대결 앞에 지금 어디서 방해질이야. 가. 야, 브레스. 아니, 아니야, 아니야. 메테오 쓴다. 야, 잠깐만. 타이밍이야. 타임, 타임, 타임. 방해꾼들 와서, 씨. 야! 가라고. 가. 하나 어디였어? 너 일로와. 횃불 너. 너. 바로 너. 됐어, 됐어. 다시 시작해볼까? 브레스니? 삼켰어? 브레스 쏠라다가 삼켰어? 알겠어. 자, 음식 한 번만. 음식 아직 타이밍 안 됐어. 이거 나 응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laughs> 이런 고통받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들 같으니라고. 브레스 조심. 뒤로 돌아. 아니야. 이 싸움도 언젠가 끝날 거야. 왜냐면 난 아직 안 죽었거든. 뭐야, 어디 가셨어요? 벌써 여기까지 돌아갔어? 어? 죽었? 죽었? 아, 참. 성공했네요. 오케이. <laughs> UI 켜도 되지? <laughs> 아, 머리 필요한 사람. 이미 머리 잔뜩 걸어놓은 사람들이 많아서 말이야. <laughs> 하늘살이님 미션 후원 감사합니다. 아쉬웠다. 너무 쉬웠다고? 너무 쉬웠어. 이거 너무 쉬웠어. <laughs> 감사합니다. 성공했습니다. <laughs> 너무 쉬웠고 이 정도 마법만 있으면 이 정도는 다 싹 가능.